Bro, oh, why, why? I lost the trophy diamond, bro. Oh, diamond r elite. Oh, in. Oh. <laughs> bro, you are crazy, bro. <laughs> 미친 사람인지 대충 알겠잖아, 어떤 느낌인지. Okay. <laughs> 야, 졸라 비싸졌다. 와, 어? 고대 파피루스 그냥 바로 300 다이아까지. 어제만 해도 100 다이아였는데. 잘못된 거지. 아. 아, 자랑스러운 한국인이라고요? 이게 어떻게 자랑스러운 한국인인 거죠? 어, 아, 골드 좀 올라가고. 어 오... 마르코 올리 디펜스. 오케이? 디펜스. 올리 디펜스. 앤 이거 뭐라는 거야? 어, 명중. 이거도 어. This this this. 아하! 내가 저걸 안 했네. 미쳤네. 자, 오, 한번 가 보자. 모리온 아이씨, 귀찮아. 그냥 다 사. 어. 야, 이거 뜨면 진짜 작살 나는 거거든요. 직공이. 어? Marco! Marco! No t e a c h howling, okay? Follow me, Don't please shiver. follow me! Ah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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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h Ah! e h Ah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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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h Ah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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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Ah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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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오 장비가 지금 희귀 장비라는 거야 오어굿 옵션 예스 어굿 옵션 야 명중 중요한데 명중 받았네 근데 나머지 장비는 뭐 희귀로 바꿀 생각이 we? 없는 거니 알아 들으려나 모르겠는데 sure. 어 마르코 유 마스크 유 아머 쌤쌤 오케이 알아 들으려나 모르겠다 한국 토종어라서 어어 huh? <laughs> <laughs> 유 o u armor, you p o w 아니, you p o w 래 You armor, y 씨부래 아니, 다알아들어요 외국인들 지금 케이, 케 거리고 있잖아요. 저희 다부터 알아듣는 거야, 뭔 얘기인지. 어. 근데 이게 뭔지 아세요? 그 외국인 친구들도 영어를 못해요. 외국인이라서 다 영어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남미 사람들이 영어를 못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같이 알아듣는 거야. Subscribe, t h <목소리> I have, 어? I, I have a question. I have a question. The e skills is very important. Ah, 아, s Yes. Oh, I don't know. <laughs> oh, you know, you know. 아니, 설명을 해줄 수 있는데 이게 영어로 설명해줘야 되니까 <laughs> 내가 그 뭐라고 하겠습니까? 스킬을 몸으로 표현하라고요? 야, 그 앞구르기, 뒷구르기한 다음에 다시 백덤블링까지 하라는 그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그건 좀 참겠습니다. 아. 마르코한테 시드나. s s very f s h s very fast. 오케이 오케이. 마이 프렌 마르코. 시드 올리 마르코 시드 기프트. 얘한테 시드나 싸 줘야지. 아 이게 시드가 가치가 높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해. <웃음> <웃음> 아니 아니 뒤에 뒤에 팬티 유업 유업 에이! 요 에지 팬티 에지 팬티. 아이씨. 아, 진짜 아침부터 남자 팩트 보니까 기분 진짜 그 세상 우울해지네. 일단은 장비를 좀 맞춰야겠어. 자, 장비를 보자. 이게 15개씩 들어가니까 15개씩 6개, 5개 더 필요하고 어, 6개, 6개 만들 수 있거든. 자, 일단은 레츠고. 아, 나이스 아, 앤드 e 나, Let's 츠고 오우. 다 명중 지금 초기 버전은 여기서 그냥 명중으로 다 만들어 버리고 예, 이제 2차 만들 수 있잖아. 비교 그때는 다른 걸로 가고 지금은 명중 1이라도 중요하기 때문에 올그 명중 붙은 걸로. 오케이. 야 여기서 만약에 영웅 <laughs> 글라이더 뜨면은 아기, 아기, 아기. 아 미치거든요. 예, 이거 만들라고 예, 하면은 아기. 3만 다이아 4만 다이아 막 이렇게 들어가잖아요. Stay. 아이씨 nice. 꽝이야. 오... 이거 꽝이지. 아, 앞선 가자. 어? 탈 것! 플리즈 에픽. 플리즈. 오케이. 플리즈 에픽. 오케이. 플리즈 에픽 에픽. 아이 트루쉬. 아이 트루쉬. 인트리 인트리 우트리. 이 야, 어떻게 제 수준 글로벌까지 따라오냐? 야. 깔끔하네. 깔끔해. <laughs> 마르코 원투 유키스 오 오케이 컴온 마르코. n no. 어? 오, oh, 봐라, no, no, 도망가지 마, 어, no. 어, 그냥 사랑의 no. 원이라니까. 이렇게 언어의 장벽을 <laughs> 어떻게든 넘어섭니다. 예, 전직 재료, 전직 재료요. 야, 전직 재료가 굉장히 좀 귀하긴 하죠. 귀하긴 한데 이쪽 서버, 이쪽 서버 전직 재료 전부 다 제가 다 사버렸거든요. 와우. <웃음> <웃음> 시네마! 시네마! 시네마 마이 바르크! 아니 팔리겠냐? <laughs> 얘네들 그 광고 말하는데... 아이씨 미치겠네... 야 격전지로 이제 한번 가볼까? 오케이 가자! 어? 가서 아이 싸움이 되나 안 되나 좀 봐야 될것 같은데 오이! 오! 오이! 야 좋았어! Okay. 오케이, 오, 오케이, 오 오케이, 그치? 좋았어. 야이씨, 간다 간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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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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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케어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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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 오케이, 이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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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오오이오오스오스 뭐기차니 얘네들 왜.. 노옵! 소 쏘.. y o 리 베리베리 소리 오케이 원 다이 원캐시 일단 방어부터 방어부터 좀 세팅을 해야 될것 같은데 디펜스부터 맞지? 아 근데 명중이 지금 이게 굉장히 비쌀 거거든요? 이게 시세가 어 뭐야? 싼데? 아 그럼 얘로 그냥 한 번에 가는 게 나을 수도 있겠네 가자 유캔 두잇 뭐야 야 하지마 헤이 릴렉스 이만한만 yeah. Come on baby! Come on! Come on. 아니, 얘네 지금 뭐 단합하니 지금? 니들 왜그지는 거지 지금? 살짝 좀지편해 u a 고 하는데 u are. You are. y o 네 o u r o y o r o u r e r a r y e 오케이 이, 이 자식이었다 #이... 어. 로와이 새끼야 내가 #이... 내가 네 아이디 기억하거든 사람 새끼 잘못 건드렸어 끝까지가 나는 할리우드 이제 할리우드 오 됐지 오브로 말루트 오오 워프 오케이 굿 <laughs> 아.. 네 사파드 네. 요거 무기 피해 명중 일단 명중이는 가져가야 될것 같거든 지금 당장에. 음. 나이스 야 명중 190응 예전에는 이거 피해감소를 신경 썼었다 아 근데 지금 피해감소 신경 쓰고 1도 없어 무조건 무조건 방어야 칼이 안 들어와야지 이제 애들 한번 또 때려볼까 살짝 좀 때려보면은 상황 나올 것 같긴 한데 음... yes, 얘네 3명인 것 같은데 he's, he's 어. 돌아가면서 맞을까 너도 맞을래 너도 맞는 것도 괜찮을 것같아 얘부터 보내긴 해야 되는데 힐러인데 얘 지금 잠수 중인 것 같거든 오케이 아 죽어.. 이 정도면 일단은 그 45렙까지는 퀘스트 기약 쭉 밀고 나갈 것 같긴 하거든요? 제가 봤을 때는?